자, 홍티경매에서 제가 이제 그저께, 지난주 토요일이죠. 그저께 제가, 그저께에서 하루 전이구나. 네, 스터디 때, 우리 경매 NPL 대부 스터디 때, 개인 NPL 할 수 있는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고요. 뭐 이미 제가 이전에부터도 개인이 할 수 있는 NPL, 뭐 스터디도 진행을 했었고, 또 여러분들한테 뭐 하나부터 차근차근, 10가지 제가 말씀을 다 드리긴 했는데, 사실 이게 도전한다는 게 어려워요. 어려운 거고, 또 시간을 그만큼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을 내는 것만큼 또 연락이 오거나, 그럴 때는 또 미팅, 또 만나러 가야 되는 그런 수고로움까지 또 일어날 수 있고, 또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그 큰 소득이 없이 그냥 허탕만 치고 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 개인이 NPL 도전하는 게 쉬운 건 아니고요. 물론 뭐 개인적으로 뭐 여유가 있고, 내가 뭐 시간적으로 뭐 충분한, 내가 준비가 돼 있다고 하시는 분은 가능할 수 있겠지만, 직장을 다니면서 어떤 투잡으로 활용을 하기에는 이게 개인이 NPL 도전하는 게 쉽지는 않다는 걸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어저께도 계속 얘기했지만 아직도 그런 영상이 있어요. NPL로 도전하면 뭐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하는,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이 NPL을 해서 어떻게 큰 수익을 내는 건지, 제가 부탁을 드릴게요. 제발 사례 좀 보여주세요. 사례. 그럼 나도 좀 따라해보게. 네. 자, NPL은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NPL을 하려고 한다면, 첫째는 실질적인 NPL을 찾아야죠. 그리고 현실적인 NPL을 찾아야죠. 너무 머나먼 얘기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실현 가능한 NPL을 찾아야죠. 실현 가능한 거. 아니, NPL 100억짜리를 와, 100억짜리 80억에 살 수 있다. 그럼 80억이 준비가 돼야죠. 실현 불가능한 NPL은 뭐 내 눈앞에 보인다고 하더라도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도전 가능한 거. 뭐 예를 들어서 은행권은 난 사야 되겠다. 지난주에도 어떤 분 연락 와서 NPL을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제 NPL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경매 물건에서 이제 요걸 낙찰받고 싶은데 1순위가 하나은행인가? 하나은행 채권을 홍티경매가 대부업이니까 사줄 수 없겠냐? 말씀드렸지만 은행권 채권은 대부업이 저기 다이렉트로 살 수가 없고요. 그게 유동화로, 자체 유동화, 하나은행은 키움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그럼 키움 유동화로 넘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쪽하고 우리하고 거래를 해야 되는데, 배당이 확실하게 되는 거는 절대로 넘기지 않겠죠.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다 되는 줄 알고 생각을 하시는 거야. 도전 가능한 게 아니죠. 그거는. 예, 불가능한 겁니다. 불가능한 걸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요 네 가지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한번 제가 말씀드리자 한번 도전을 해보시라니까. 인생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신 기간이 뭐 30년, 40년, 50년, 뭐 저번에 연배가 많으신 60대, 그 다음에 뭐 70대 계시면은 늦은 건 아니고요. 또 30대라고 하신다고 해서 뭐 지금 너무 뭐 나는 시간이 충분해, 그게 아니라 그냥 지금이라도 한번 어차피 경매, 홍티경매를 시청하시는 분들이고 홍티 회원이시라면 우리 회원들이 회원 뭐 이제 영상을 시청하는 많은 분들은 어쨌든 경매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다 사이트를 보고 계실 거라고 봐요. 그러면은 그 경매 사이트를 보시면서 내가 도전해 볼 수 있는 물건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저는 인생이 하나의 또 다른 즐거움 아닐까. 맨날 했던 일, 내가 하는 일에서 맨날 뭐 익숙하고 능숙한 것들 하는 게 아니라 안 해본 거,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시간을 많이 들이고 뭐 에너지 노력을 어마어마하게 뺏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의 짬을 내서 물건을 찾고 뭐 우체국 한번 왔다 갔다 하는 요 정도 수고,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보내지 않으면 뭐 적당히 보내면 전화 오는 것도 한 정도 있으니까 그 정도 전화 한두 통, 두세 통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다면 저는 도전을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리는 거예요. 자, 물건을 한번 보면, 자, 2022, 요거 이제 556번, 요거 잠원동에 있는 잠원 한신인가 아마 아파트 같은데, 여기 지분이 나왔어요. 지분. 예, 지분인데도 감정가가 11억, 뭐 20억이 넘어가는 아파트니까 한번 유찰됐고, 이제 두 번째, 와, 11억인데 7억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64%까지 떨어졌는데, 설마 잠원동 아파트가 50% 아파트 가격이 폭락하진 않겠죠? 그러니까 얘는 지분이라고 하더라도 소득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 뭐 저는 뭐 내가 경매 물건을 받아서 지분을 낙찰받으면 뭐 들어가 살기도 어렵지만, 채권이야 뭐 지분이든 상관없이 재산권을 잘 행사할 수도 있고, 또 낙찰가가 잘 나온다고 하면 내 근저당에 대해서 100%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지분에 딸린 근저당 같은 경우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보시면 이제 등기부현황을 보면은 이제 제가 이름은 가렸습니다. 여기 근저당권자인 김땡땡과 경매 신청자 김땡땡이 동일 인물이에요. 같은 사람이고요. 글쎄, 채권 최고액은 5억 5,500을 잡았는데 청구액이 3억 7천인 걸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원금이 한 3억 5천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뭐 개인이기 때문에 그들만의 속사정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이 사람 얘기해주기 전에는. 그런데 밑에 임차인현황을 보니까 임차인이 보니까는 두 분이 부부 같기도 하고 보증금 5억 8천, 여기는 소유주가 살고 있지 않고 5억 8천에 임차인이 거주하는데, 자, 재밌는 거는 임차인은 전입신고를 했죠. 2019년도기 때문에 완전히 대항력을 갖춘 제일 위에 있는 권리관계를 따진다면 1순위죠. 1순위. 1순위 말 그대로 임차인인데, 이분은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고 배당신고를 안 했죠. 자, 여기서 권리분석 하나 말씀드리면, 임차인의 대항력은 임차인의 전입일자가 최선순위 그 말소기준 권리보다 빠르냐 늦냐. 빠르면 대항력이 있고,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다고 하면은 대항력이 없다. 여기서 보면 말소기준 권리가 압류네요. 저당, 근저당, 압류, 가압류, 경매 기입등기, 담보가등기, 전세권, 요 7개 말소기준 권리 중에 얘는 압류 있죠. 압류가 2021년도기 때문에 임차인은 2019년도 전입이니까 대항력은 있다.
자, 대항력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배당 여부는 확정일자와 배당 신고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확정일자도 뭐 전임일자하고 동일하니까 어쨌든 확정일자도 뭐 1순위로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 근데 문제는 배당 신고 안 했어요. 배당 신고를 했으면 낙찰가에서 난 배당 받고 나갈 거야 라는 의사표시인데 임차인은 지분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배당 신고를 안 했죠. 배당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임차인의 보증금은 낙찰자가 다 인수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 5억 8천이라는 돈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 두 번까지 유찰이 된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근저당권자인 김땡땡 경매 신청한 이 사람도 불안할 거예요. 아, 임차인이 배당 신고 안 했기 때문에 이거 언제까지 떨어질까? 내가 경매 신청을 괜히 했나? 요거 아마 경매 비용도 최소한 400 이상 들었을 텐데 뭐 밀린 이자까지 하면은 이거 뭐 조금 뭐 불안불안하고 걱정이 되실 겁니다. 이런 분한테 김땡땡 근저당권자한테 연락을 하는 겁니다. 연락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연락하냐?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는 주소로 편지를 발송하는 거예요. 여기 나와요. 제가 이름은 가렸지만 여기 주소 있잖아요. 성남시 분당구 정자대로 뭐 몇 번지 뭐 호실까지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주소는 이 주소로 편지를 발송하시거나 우리 옆집이네, 우리 동네네 그러면은 가보시는 거지. 한번 가서. 저는 많이 찾아가 봤어요. 직접 찾아가 봐서 아니 뭐 대꾸도 안 한 사람도 있고 뭐 연락 뭐 문 열고 나서 얘기 나눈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지만 가까우면은 뭐 굳이 편지를 보낼 필요는 없이 이 주소로 찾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이제 코로나도 많이 이제 옅어지고 있으니까 마스크만 쓰고 뭐 벨 누른다고 해서 뭐 사람들이 뭐 저가 거 아니고요. 뭐 정말 성향이 좋거나 아니면 이분이 걱정이 많고 뭐 궁금한 게 많은 분이면은 연락을 해올 수도 있어요. 문 열고 나올 수도 있고요. 연락해 올 수도 있어요. 자, 편지는 그냥 이렇게 쓰면 됩니다. 요거는 이거 1분도 안 걸려요. 워드 뽑지 말고 친필로 쓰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땡땡님의 잠원동 아파트 채무자, 거기 채무자 누구누구의 근저당에 관심이 있는 누구누구입니다. 연락 주시면은 경매 관련해서 진행 과정이나 앞으로 배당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근저당 살 테니까 연락 주세요라고 하는 것보다 그 지금 지분으로 경매가 들어가 있고 세 번 유찰돼 있으니까 그런 내용 써도 되죠. 뭐 몇 줄 더 써가지고 그런 배당에 대해서 제가 경매 나름대로 좀 경력이 있으니 뭐 꼭 근저당을 제가 뭐 사든 안 사든 관계없이 팔든 안 팔든 관계없이 제가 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면 연락을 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물론 뭐 돈이 급하고 빨리 팔아야 되겠다는 사람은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뭐야 내 걸 사겠다고 연락이 바로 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설명을 조금 곁들여 주면 이분이 궁금해서라도 연락을 해올 가능성이 있다. 요게 팁입니다.
자, 그리고 편지 송달이 이제 송달을 하고 답변이 오면은 그냥 얼마에 파실 거예요? 라고 묻는 건 예의가 아니죠. 그냥 첫 마디는 걱정 많으시죠? 라고 묻는 거예요. 경매를 들어갔다는 거는 이자가 그만큼 뭐 잘 변제가 안 됐기 때문에 경매를 넣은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개인이기 때문에 이분은 분명히 채권자하고 무슨 관계가 있지 않을까요? 나름대로의 뭐 친분관계가 있을 겁니다. 지금은 돈 때문에 틀어졌겠지만 어쨌든 걱정이 많겠죠. 모르는 남남이 아니라 아는 사람의 돈 빌려줬다고 하면 걱정이 일반 모르는 사람 빌려준 것보다는 2배, 3배 뭐 여러 가지로 속이 쓰리시겠지. 그렇기 때문에 걱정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전화 오면은 얼마에 파실래요? 뭐 이런 거 묻는 것보다 걱정 많냐고 먼저 안부를 묻는 게 좋겠죠. 누군지 모르지만. 근데 안부를 물어줘? 그럴 때 사람이 마음이 약간의 동요가 되는 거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NPL이든 기타 인간관계에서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게 저는 진정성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뭐 예전에 지금은 뭐 그걸 안 하지만 홍티캐슬 해가지고 제가 과외했던 얘기 아마 그 재생 목록에 보시면 홍티캐슬이라고 재생 목록 제목이 있어요. 거기에 제가 과외한 제자들과의 어떤 뭐 일상 또는 지내온 에피소드부터 뭐 과정들 그런 거를 아마 제가 라이브에서 아마 그렇게 쭉 얘기한 게 아마 여러 건 있을 거예요. 한 7, 8개 있나? 그거 보시면은 제가 아무리 뭐 주변에서 저놈은 날라리 뭐 일진, 이진 뭐 정말 똘추 정말 저런 놈이 어떻게 뭐 학교를 다녀 뭐 이런 애들 정말 뭐 내놓은 자식이라고 하죠. 그런 아이들을 제가 맡으면서 걔들은 문이 닫혔잖아요. 아니 문이 마음에 엄마나 아빠도 얘네들이 볼 때는 꼰대라고 인식을 하지만 그 꼰대 두 분이 선생님을 모셔왔다. 그러면 선생님 자체인 저도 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도 똑같이 자 공부하자. 아니 얘는 공부할 마음이 없고 부모님의 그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과외라는 거를 받게 되면 과외하는 자체도 싫어하고 공부도 싫지만 새로운 사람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 것 자체도 짜증이 난 애들한테 가서 나 새로운 선생님 누군데 홍티라고 하니까 자 앞으로 공부하자. 자 뭐부터 볼까? 오늘은 기하 벡터 아니면 뭐 행렬 뭐 수열 뭐 할까? 뭐 귀납법 뭐 연역법 뭐 해갖고 아니 나간다고 하면 얘네들이 그걸 받아들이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얘네들하고 얘네들을 공부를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얘네들 마음을 움직여야죠. 마음을 동요시켜야죠. 아, 내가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끔 움직였는데 그게 뭐 하루 이틀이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뭐 어머니들이 아시면 깜놀하겠지만 담배 피는 애들이 대부분이니까 그럼 같이 담배를 펴요. 뭐 제가 담배를 많이 피지는 않고 그때 뭐 흉내만 내 뭐 거의 끄는 상태이긴 하지만 또 애들하고 있으면 담배를 펴야지. 그렇다고 겉담배질 할 수는 없잖아요. 빠끔빠끔 대고 같이 펴야죠. 그러니까 담배도 같이 나눠 피고 얘기를 나눠야죠. 얘들한테는 담배 하나 제가 주고 담배 한 갑 선물해 주는 게 뭐야, 뭐 과외 선생이 담배를 갖다 줘?
그게 교육적으로 옳다 그르다를 떠나기 전에 일단 이놈들을 잡아서 공부를 시키려고 한다면 얘들 마음을 움직이는 것밖에 방법은 없어요. 마음을 움직이려면은 야, 뭐 나라고 뭐 별거 있겠냐? 나도 니하고 똑같은 선생이고 사람이고 똑같아. 너 담배 피고 싶은 마음 내가 알아. 한 대 피자라고 담배를 주는 게 저는 얘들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담배를 준 거죠. 예, 엄마들한테 얘기를 안 했지만 물론 얘기를 하고 준 경우도 있고 나중엔 얘기를 다 드렸죠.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상대방이 그 채권자가 연락을 해오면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저 사람은 뭐 나도 뭐 모르는 사람인데 내 근저당에 관심 있다고 편지가 와서 연락을 했더니 이 사람은 뭐 전체적인 상황도 알고 있지만 내 마음을 조금 이해를 해주네 라고 하면은 얘기를 더 할 수 있겠죠. 그게 소득이 있던 없던 뭐 아, 이거는 별 필요 없는 근저당이구나 라고 하더라도 그런 경험 한 번이 여러분들한테는 앞으로 뭐 NPL을 시작하신다고 하면 큰 경험의 자산이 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매달 5통씩, 한 달에 5통씩, 5통에 그 물건을 찾아가지고 우편만 발송해서 1년 동안만 해보세요. 1년이면은 뭐 12달이니까 뭐 얼마입니까? 60통? 예, 60통, 60건에 보내가지고 설마 한 건이 연락을 안 올까요? 뭐 한 건 이상 오겠죠. 안 올 수도 있고, 그건 뭐 이건 case by case가 아니라 뭐 퍼센트로 얼마 정도 연락이 왔다라고 하는 건 뭐 이건 그 사람들의 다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뭐 어떨지는 몰라요. 그런데 어쨌든 60통을 보내면 저는 뭐 몇 통은 오지 않겠어요, 최소한? 그러면 그 중에서는 뭐 전화만 하고 성과 없이 끊는 경우도 있겠지만 만나서 미팅하면서 어떤 이런저런 얘기를 듣고 뭐 그 사람의 사정이라든가 나름대로 어떤 그런 자료들을 볼 수 있는 기회도 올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매달 5통씩 1년 동안만 한번 차분히 해보시라는, 1년을 해보고 안 되면 저한테 따지시라고. 근데 1년을 하신 분이 없다는 게 문제인 거죠. 네. 자, 요건 중요한 건데 이제 근저당권자하고 미팅을 하시면 첫 번째는 그냥 나가지 마시고, 와, 연락이 왔네? 우리 스터디 회원들 연락이 오니까 너무 반갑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다른 거 볼 거 없이 그냥 만나러 가요. 근데 아무런 준비 없이 이 사람이 나오니까 그걸 또 만나야 될 거 아니야. 다음에 뭐 준비해 주세요, 뭐 하세요, 막 두 번을 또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애초에 연락이 돼서 이분하고 미팅이 잘 잡힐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 만남에 성사될 것 같아. 그러면 첫 번째는 돈 빌려주실 때 어떤 계약서 썼을 거 아니에요. 차용증이든지 뭐든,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든 뭐든. 그럼 계약서를 좀 가지고 나오세요라고 얘기를 하시고, 두 번째는 대출금을 보냈을 거 아니에요. 돈을 빌렸으면 이 사람한테 빌려줄 내 돈을 빌려줬으면 현금으로 뭐 뭉칫돈을 주진 않았잖아요. 몇 억을. 어쨌든 통장에 통장으로 넘어갔을 테니까 그럼 내 통장에서 이쪽으로 넘어간 그 통장 내역 요것도 좀 갖고 오십시오. 출금 내역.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자나 원금을 뭐 상환했다고 하면 이자가 얼마 들어왔고 얼마가 밀렸다고 하는 것도 뭐 이자를 설마 오늘 이번 달은 우리은행에서 받고 다음 달은 뭐 신한은행에서 받고 그 다음 달은 뭐 기업은행에서 받고 이렇게 통장을 뭐 은행을 나눠서 받는 경우는 거의 없고 한 통장으로 대부분 받으니까 뭐 그걸 물어봐야죠. 그 통장 하나 말고 다른 거에서도 이자를 받은 게 있으면은 그 이자 받은 내역 전체를 다 좀 내역을 좀 갖고 와 주시면 감사하겠다. 뭐 은행 가서 뭐 출금 내역을 뽑으려고 하면 그냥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통장 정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럼 통장을 좀 갖고 나와 주십시오라고 해서 뭐 그 통장 이자 들어온 것만 확인시켜 주시고 통장에서 이렇게 체크해 가지고 이 사람이 보낸 거 보낸 거에서 빨간 펜이든 연필이든 체크해서 갖고 오시면은 제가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임대차 관계. 방금 같이 임차인이 있잖아요. 그러면 돈을 빌려준 사람은 알아요. 이 사람 보증금이 5억 9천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5억 8천인가요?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도 좀 물을 수 있으니까 임대차 관계에 대해서 요거는 뭐 서류가 필요한 게 아니라 가서 반드시 물어봐야 되겠죠. 자, 이건 제가 이제 의정부 그 법정지상권 제가 그 5억, 10억 채권 최고액짜리 이제 5억 그 원금에 사온 그 차용증 계약서인데 이런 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1억 200짜리가 이제 2억이 됐죠. 연 24%. 요 24%는 2019년도이기 때문에 대부업법 이자 20% 인하되기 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 24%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본인 연땡땡이 영감님, 이 영감님하고 계약을 맺고 본인이 지장까지 찍은 거예요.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계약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넘어간 계약 그 돈 액수 이렇게 통장에서 넘어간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없다고 우기는 약간 좀 이상한 사람이니까 노욕을 거두시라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저건 4억짜리 4억이 5억 된 거죠. 아니 4억이 8억 된 거죠. 5억이 아니라. 뭐 1년에 24%니까 실제적으로 뭐 지금 빌려간 지가 지금 뭐 몇 년입니까 벌써. 지금 뭐 4년 5년째이기 때문에 채권 최고의 꼭대기까지 다 찼어요. 다 찼기 때문에 뭐 더 이상은 뭐 연차가 된다고 하더라도 뭐 받을 돈은 없어요. 10억이 최꼭대기니까. 요런 계약서를 가지고 오셔야 된다는 거죠. 국세 지방세도 납부하겠다. 본인 글씨로 쓴 거예요. 이거 필적조회하면 자기가 쓴 겁니다. 이거. 예. 자기가 이렇게 버젓이 써놓고도 불구하고 딴소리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는 뭐 제가 나중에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계약서가 필요하다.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 이런 계약서가 있어야지 계약서를 보고 얼마 빌려줬고 뭐 그다음에 통장 내역을 봐야 얼마가 남았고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만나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처음에는. 그러나 제대로 한번 해보시겠다고 하면 이런 계약서를 반드시 지참해서 가지고 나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런 것들이 준비가 안 되면 미팅하는 의미가 없어요. 뭐 얘기만 들으러 가는 거 첫 번은 가능해요. 한번 시험 삼아, 경험 삼아. 그런데 두 번째부터는 이런 계약서라든가 이런 것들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나갈 필요가 없다는 거지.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무엇이든지 간에 그렇다고 무엇이든지 간에 첫 번째 도전은 어렵죠. 처음은 어렵습니다. 뭐든. 그러나 바늘도둑이 손도둑 되는 거, 이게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지만 처음에는 뭐 막 가슴이 두근거리지만 두 번째는 좀 쉬워요. 왜? 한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경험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